돈이 어떻게 기계에서 나오는 걸까? 일요일 오후 마로는 엄마와 아이스크림을 사 먹으러 나왔어요. 엄마가 현금 인출기에 잠깐 들렸다 가재요. 엄마, 이 버튼 눌러도 돼요? 마로가 색색의 버튼을 가리키며 물었어요. 안 돼, 마로. 아무 버튼이나 누르다 잘못하면 인출기가 카드를 먹어버린단 말이야. 그럼 돈을 찾을 수 없어. 그럼 아이스크림 못 사 먹는 거예요? 아이스크림뿐이겠니? 다른 것도 살 수 없지. 봐, 카드가 여기로 다시 나왔지? 돈은 여기서 나오고. 엄마가 인출기의 카드에서 카드와 돈을 꺼내며 설명해 주었어요. 마로는 돈이 나오는 걸 보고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나도 카드 가질래요. 엄마처럼 돈이 나오는 카드요. 그럼 난 돈을 100장 뽑을 거예요. 마로가 신이 나서 큰 소리로 말했어요. 엄마는 그만 웃음을 터뜨렸어요. 카드가 있다고 다 돈이 나오는 게 아니야, 마로. 엄마가 왜 그런지 설명해 줄게. 왜 그런지 설명해 줄게는 마로가 듣기 싫어하는 말인데 또 나왔네요. 마로야, 이 카드는 엄마가 원하는 대로 돈이 나오는 마법의 카드가 아니야. 하지만 엄마가 기계에 카드를 넣었더니 돈이 나왔잖아요. 마로가 대꾸했어요. 기계가 돈을 준 게 아니라 엄마가 맡긴 돈을 다시 찾은 거야. 엄마가 말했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엄마가 왜 돈을 여기서 찾아요? 왜 가방이나 집에 두지 않아요? 마로는 엄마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건 설명하기 좀 복잡한데. 엄마가 난처한 듯 웃고는 말을 이었습니다. 마로야, 엄마가 일을 하잖아. 그렇지? 네, 엄마. 엄마가 일을 하기 때문에 돈을 벌 수 있어. 그리고 번 돈을 잃어버리거나 도둑맞지 않도록 은행에 넣어두는 거야. 그리고 돈이 필요할 때 은행에서 받은 이 카드로 인출기에서 엄마가 맡겨둔 돈을 찾는 거야. 엄마가 아주 진지한 표정을 하고 마로를 바라보았어요. 아, 이제 알았어요, 엄마. 그럼 내가 쓸 돈을 은행에 넣어두고 카드 하나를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내가 필요할 때 꺼내 쓸 수 있잖아요. 마로가 활짝 웃으며 말했어요. 엄마는 바로 마로 앞에 바짝 웅크리고 앉았어요. 마로야, 매일 아침 엄마가 널 학교에 데려다 준 다음 어디 가지? 일하러 가요. 엄마가 왜 일을 할까? 내가 학교에 가버리고 나면 엄마 혼자 집에서 심심하니까요. 마로는 대충 대답을 하고 엄마 옷소매를 잡아 끌었어요. 빨리 아이스크림 사러 가요. 마로는 아이스크림 먹을 생각에 엄마 말이 더는 귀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래 그래, 이 얘긴 저녁에 다시 하자. 엄마가 마지못해 일어나 마로를 따라가며 말했어요. 집에 돌아온 마로는 방으로 달려가 창문을 열었습니다. 생각의 새 필로가 마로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안녕 마로, 아이스크림은 맛있었니? 그런데 아까 보니까 엄마가 하는 말을 건성으로 듣더라. 엄마가 이 아기한테 하듯이 묻잖아. 나도 아침마다 엄마가 일하러 가는 거 다 안다고. 그래서 심통이 난 거구나. 그런데 너 돈 벌어본 적 있니? 필로가 마로에게 물었어요. 너도 날 아가로 보는구나. 물론이지. 아빠가 세차하는 걸 도와주고 동전을 하나씩 받는 걸. 또 옆집 할머니가 무릎이 안 좋으시거든. 내가 빵을 대신 사다 드리고 동전을 하나씩 주신다 이거야. 마로는 자랑스럽게 대답했어요. 네가 한 일을 대가로 아빠와 옆집 할머니에게 돈을 다 받은 거네. 그 돈은 다 썼어? 아니, 동전이 아직 10개 남았어. 마로의 말을 듣고 필로가 다시 물었어요. 그럼 그 돈은 어디에 있어? 저기 서랍에. 그건 왜? 만약 내일 내가 서랍을 열었을 때 거기 동전이 100개 들어있다면 어떨까? 마로는 재빨리 셈을 해보았어요. 동전이 100개가 되려면 아빠 차를 90번이나 더 닦아야 해요. 그렇게 쉽게 말하지 마. 100개라니. 동전 100개를 모으려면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알아? 누구나 하고 싶은 말을 할 자유가 있다고. 필로가 딴청을 부렸어요. 마로, 너야말로 쉽게 아무렇게나 말하던걸? 아까 엄마한테 돈을 100장 뽑을 수 있게 카드 해달라고 했잖아. 서랍에서 동전을 100개 꺼내고 싶다고 하는 거랑 뭐가 다르니? 필로가 어느새 날아가 서랍에서 동전 하나를 꺼냈어요. 돌려줘! 마로가 필로를 잡으려고 펄쩍펄쩍 뛰었어요. 일이네. 넌 나처럼 자동차도 안 닦고 심부름도 안 했잖아. 마로가 화가 나서 소리쳤어요. 그건 네 말이 맞아. 이리저리 도망다니느라 숨이 찬 필로가 말했어요. 지금 네 말처럼 돈은 일을 해야 가질 수 있는 거야. 동전이 저절로 서랍에 들어가지 않는 것처럼 인출기에서 돈이 그냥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고. 마로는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돈이 나오는 카드를 갖고 싶다고만 생각했지 그 돈이 어디서 생기는지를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나중에 크면 엄마나 아빠처럼 마로도 돈을 찾는 카드가 갖고 싶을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은 먼저 어른이 되면 무슨 직업을 가질지 생각해 볼게요. 소방관, 의사, 축구선수, 되고 싶은 게 너무 많으니까요. 나중에 엄마 아빠에게 이야기하면서 물어볼 것이 많을 것 같아요.
마로는 필로와 더 오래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필로는 가야 해요. 다른 아이들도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필로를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내일 봐, 필로. 내일 봐, 마로. 여러분은 필로가 찾아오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나요? 필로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적어봅시다. 어떤 친구는 학교를 왜 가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적는 친구도 있고, 요새 내가 꾸는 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친구도 있고, 다른 친구들처럼 동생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하는 친구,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하고 묻는 친구, 어떤 친구는 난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아. 혼자 있고 싶다고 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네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필로와 함께 하고 싶은 이야기를 지금 적어보고 필로가 오면 그 필로와 한번 이야기를 해보세요.